안녕하세요, 여러분. 자기만의 색을 찾도록 도와주는 몸, 마음 챙김 연구소의 오은채입니다. 혹시 지금 인생이 굉장히 괴로운 분 있으신가요? 저요. <laughs> 우리는 항상 즐거움과 괴로움, 이 반복을 계속 해가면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데요. 오늘도 역시나 이 악마와의 수다라는 책을 가지고 여기서는 우리의 이런 괴로움에 대해서 어떤 지혜를 또 말하고 있는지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읽어보도록 할게요. 저번 시간에는 사람이 분노하는 이유에 대해서 읽어봤었죠. 우리가 기대를 하기 때문에 사람은 분노를 한다 라는 걸 알 수 있었고요. 오늘은 좋은 날 마니아 라는 제목의 이야기인데요. 자, 여기서 우리가 인생을 어떻게 봐야 하는지에 대해서 나옵니다. 인생은 극에서 극으로 이동하는 게임. 퍼뜩 제정신을 차리다 라는 말이 있다. 그렇다면 제정신을 차리기 전까지는 제정신이 아니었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제정신을 차린다라고 말한다. 그럼 당신이 제정신으로 돌아오기까지 당신은 무엇이었던가? 제정신의 시작, 그것을 아침에만 일어나는 일이라고는 할 수 없다. 자라매. 아빠, 아빠, 아이 아빠, 봐 아빠 보라니까 좀. 저번 시간에 내용을 안 들었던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자면, 이제 이 악마의 수다라는 책은 악마와 이 미스로라는 사람의 대화를 통해서 책이 전개가 되고요. 여기서 자라매는 미스로의 딸입니다. 미스로. 응? 어라, 여긴 어디? 아, 유치원에서 돌아오는 길에 들른 공원이지. 자라매. 봐, 자라매. 정말 대단하지? 멍하니 있지 말고 여기 보라니까. 여기 이렇게 그네 탈 수 있어. 미스로. 진짜, 우와. 저쪽으로 휙 날아갈 것 같네. 악마. 너는 지금 아주 좋은 자리에 앉아있어. 미스로. 뭐가요? 내가 쌓아 올린 자리? 악마. 아니야. 실제로 지금 앉은 그 자리. 그네가 바로 옆에서 바라보잖아. 미스로. 그야 그렇죠. 그네 앞뒤는 위험하니까.
대체로 부모는 그네 옆 철책에 앉아서 아이 노는 걸 보잖아요. 악마. 이 세상은 그네야. 그네 전체가 보이는 그 위치라면 타는 사람은 알 수 없는 여러 가지를 알 수 있지. 봐. 자네 딸을 봐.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돌아가. 다시 오른쪽으로 가서는 왼쪽으로 돌아가. 너희 인간은 이렇게 하여 두 극을 오가고 있을 따름이야. 어떤 물질도, 어떤 개념도, 어떤 관계성도, 어떤 에너지도 이 세계에 존재하는 것은 모두 양극을 내포하고 있으니까. 미쓰로. 그런 거라면 동전의 비유가 유명하죠. 동전은 늘 앞과 뒤가 있다. 1cm 두께의 동전을 반으로 썰어도 앞과 뒤가 있다. 1mm로 썰어도 마찬가지. 아무리 얇게 썰어도 거기에는 늘 앞과 뒤가 있다. 끝까지 썰어서 없어지면 앞과 뒤가 사라진다. 다시 말해 눈에 보이는 한 반드시 앞과 뒤가 있다는 것. 악마. 그럼 그럼 모든 것이 그래. 한쪽만 존재할 수 없어. 반드시 양면이 있는 1cm지. 너희 인간은 흔히 세상에서 악을 지워버리고 싶어 라고 말해. 사실은 더 간단히 실현할 수 있어. 신을 죽여버리면 돼. 신이 사라지는 순간 악도 사라져. 다시 말해 만일 세계에서 악이 사라지면 신도 사라지고 말아. 미쓰로. 지당하신 말씀이네요. 세계에는 악도 필요하다는 거네요. 정의의 히어로는 악이 없으면 그냥 근육질 멍청이죠. 악을 응징하니까 영웅으로 인정받을 수 있어요. 악이 근육질 멍청이를 영웅으로 만들어준다는 거. 악마. 그럼 그럼. 나쁜 것이 좋은 것을 만들어내는 거지. 슬픔이 기쁨을, 고통이 해방감을, 초조가 안정을, 부정이 긍정을, 퇴행이 진취를. 딸이 타는 그네를 봐. 앞으로만 나아가는 그네는 존재하지 않아. 뒤로 돌아가니까 앞으로 나아가는 것. 이제껏 불행이 있어서 네가 행복할 수 있었던 거야. 미쓰로. 언젠가 신에게 높이 솟구쳐 오르고 싶다고 신사에서 기도했더니 그럼 몸을 웅크리라고 하대요. 뛰어오르려면 일단 웅크리지 않으면 안 되죠. 무릎을 구부리지 않고 솟구치는 사람은 중국 곡예사일 뿐이라니깐요.
악마. 중국의 고개자도 못해. 왜냐하면 이건 시스템의 문제니깐. 이 우주 시스템의 하나. 상대성 시스템이지. 상대성이란 두 개란 뜻이야. 반대로 절대성이란 하나뿐이란 뜻이고. 만일 우주에 오로지 막대가 하나만 있다면 그 막대기가 굵다, 길다, 길다, 무겁다, 딱딱하다. 어느 쪽인지 아무도 몰라. 그것을 알려면 뭐가 필요해? 미쓰로. 비교할 뭔가가 필요하겠죠? 악마. 그럼 그럼. 상대는 뭔가 덕분에 비로소 그 자신에 대해 말을 할 수 있지. 이것이 상대성 시스템이야. 짧은 막대기가 있으므로 긴 막대기라고 할 수 있다. 가벼운 막대기가 있으므로 아, 나는 무거운 막대기였다는 것을 알아. 가느다란 막대기가 있어서 자신의 굵기를 알 수 있어. 그러므로 불행은 너희 인간을 위해 발생한 거야. 너희 인간이 행복을 바랐기에 그 바람을 이루기 위해서 시스템적으로 불행이 있을 필요가 생긴 거지. 미쓰로. 저도 그런 생각 해봤어요. 하루하루가 행복이라면 모든 날이 행복할까? 상대성의 이 세계에서 하루하루 행복하다면 행복을 행복이라고 인식할 수 있을까? 내 주위에 행복밖에 없는데 그것을 행복이라고 생각할까? 불행한 일이 있어서 그것하고 비교할 때 비로소 행복의 위치가 결정되는 것은 아닐까? 악마. 슬픈 날이 있으므로 언젠가 웃을 수 있어 라는 시를 읊어본다면 아마도 지금 슬퍼하는 사람에게 도움이 될 거야. 그렇지만 내버려 두는 게 더 근본적인 해결책이지. 미쓰로. 그건 또 무슨 말인가요? 악마. 그게 바로 근의 법칙이야. 행복을 바라는 자에게는 시스템적으로 불행이 필요하게 돼. 그렇다면 행복을 바로 놓아버리는 게 좋지 않겠어? 다음 장은 이제 근의 법칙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책이 저는 조금 재밌는 게 이렇게 일상생활에서 보이는 지혜를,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 보이는 현상을 이렇게 좀 와닿기 쉽게 풀어내는 점에서 참 재밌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항상 하나님과의 수다에서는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좀 풀어냈다면, 악마와의 수다는 악도 정말 필요하다라는 이런 근거를 가지고 이제 이야기하는데, 이것도 꽤 일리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나왔던 것처럼 악마가 있으니까 신도 존재한다. 그러니까 악이 있으니까 신도 존재한다라는 말을 하는데, 그것처럼 우리 인생도 고통이 있으니까 행복이 존재한다. 라는 불교의 철학과도 일맥상통하죠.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을 한번 읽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그네의 법칙에 대해서 한번 또 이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